교회 다니는 내 친구가 하나 있는데 얘가 자고만 일어나면 얼굴이 막 바뀌어. 남자로 일어났다가 여자로 일어났다가 할아버지로 일어났다가 막 할머니로 일어나고 막 그런다니까?
어?
이제껏 나 혼자만 하나님을 믿었었다. 전해야 한다는 건 알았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다. 그런 나에게
저는 불교예요.
저기 잠깐만요. 오늘 엄청 연습하고 왔거든요. 그쪽한테 복음 전하고 싶어서.
왜 꼭 하나님이에요?
이번에 전도한 이 친구와 이번 주일도 다음 주일도 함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건 내겐 축복 같은 일이었다.
오늘 좀 불편하게 생겼지?
근데 어떤 모습일 때가 제일 싫어?
친구야.
이번 주는 유년부로 갈까? 계속 함께 예배드리면 좋겠다. 너도 이만 그대로, 나도 지금 이대로.
친구야, 고마워.
요즘 주일이 너무 짧아. 긴 건가?